네, 영월근린공원 왔습니다. 현충탑입니다. 비석이 이렇게 많네요. 선정불망비 이런 게 많고요. 선정비, 만세불망비, 열녀비도 있네요. 여강의 모습입니다.
잘 보여.
다리를 건설하려고 하나 보네요. 네, 영월루입니다. 아, 멋진데요?
땡, 월, 땡?
영월루입니다. 영월루 올라가 봅니다. 네, 영월루입니다. 경치가 아주 훌륭합니다. 영월루입니다.
아빠 저기 빨간색.
와, 아파트 굉장히 높네요. 오리도 많이 있고요. 이제 내려갑니다.
아직도 심장 떨려. 느낌?
마암, 여주 마암 한번 보고 올까요?
수영하면 안 된대?
와,
꼭 가야 돼?
마암, 마암입니다. 와,
어디?
와, 돌이 엄청 크네요. 바위가.
응, 저거 우리 아니야?
와,
아빠, 나 적어도 7시에 가잖아.
이제 돌아갑니다. 대왕 기록 도자 벽화. 혼천의 앙부일구, 일성정시의 규표, 앙부일구, 관천대, 수표, 풍기대, 자격루, 훈민정음,
아빠.
간의, 태평소, 퉁소, 가야금과 거문고, 향비파.
아빠!
어인데 이건? 편종, 박. 세종대왕 역사기록 도자벽화 였습니다.
10m 앞에 나타나면
그리스군 참전 기념비입니다.
어떻게 알아?
그리스군이 한국 전쟁에 참전했다는 것을 기념하는 비가 여기 있네요, 바로.
아빠!
와, 여주 창리 3층 석탑, 그리고 여주 하리 3층 석탑이 있네요. 둘 다 고려시대 석탑입니다. 아, 여기 토끼가 있습니다. 야생토끼가 여기 살고 있네요. 신기하네요. 와, 한 마리 더 있네요. 어?
도망치는데? 와, 귀엽다. 우와!
여기가 토끼가 굉장히 많네요. 와, 달금달금.
뭔가?
네, 지금까지 영월 근린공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마리였네.